허경영 강연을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내신 때문에 일부러 고등학교를 낮춰서 갔는데 애들이랑 학교 체제가 수준에 안 맞아서 너무 힘듭니다. 저보다 역량이 높은 사람을 사귀고 싶은데 그런 친구를 사귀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성적도 능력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만해서 뚝 떨어지고 알아챘다가도 또 자만해서 또 뚝 떨어지고 그래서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공부에만 집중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못하는 사람들 속에 가서 내신을 올리려고 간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그 발상이 잘못된 거야. 내신은 떨어지더라도 고등학교 때 질이 좋은 사람들을 가까이 해야 돼. 거기서 경쟁을 해야 머리가 발달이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근데 요 머저리들만 모아놓고 거기서 우두머리야. 점수를 많이 받아가지고 좋은 데 가겠다. 그 발상이 잘못된 거야. 그래서 잘못된 발상은 한번 화살을 잘못 쏘아버리면 중간에 화살을 잡아당겨가지고 다시 쏠 수 있나? 화살은 한 방밖에 안 주는데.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는 화살이 과녁을 나간 거야. 그렇잖아요. 가보니까 이거는 과녁이 아니라 엉뚱한 데로 가고 있거든. 그걸 중간에 발견했어요. 그걸 바꿀 수 있나? 상당히 어려운 거야. 그래서 그걸 우리는 관성의 법칙이라고 그래. 알겠죠? 한번 쏘면은 관성의 법칙에 따라 그게 강한가? 거기에 바람이 불어서 외부에 의해서 화살 방향이 바뀌는 거는 일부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특수하게 공을 때리면 공이 돌아요, 돌아. 휘어서 나가. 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 기가 막히는 거지. 그런 게 있어. 있죠? 그것은 공이 때려가지고 바람의 방향 모든 걸 계산하는 거야. 그 인간의 뇌는 그것까지 공간을 지각하는 것까지 있어요. 그래서 인간의 지각성이라고 그래. 그런데 인간은 이 지각성이 있고 물은 흡수성이 있고 불은 인화성이 있지만 얘들은 지각성이 있나 없나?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어린애가 불구덩이에 들어갔는데 집에 불이 났어. 가족이 불에 타서 죽는데도 이 불은 지각성이 없기 때문에 야, 이 집에 어린애가 있어. 우리가 빨리 꺼줘야 되겠어. 불이 꺼주나? 지각성이 없는 거야. 그 어린애 할머니 여자를 막 불에 태워. 그래 안 그래요? 응? 물, 그냥 어린애를 물에 떠내려가게 해서 물에서 죽게 해버려. 그럼 그 물가에서 그 엄마 아빠가 거기서 자살해야 될 정도야. 얼마나 한심하고 기가 막혀. 그것은 물이 가지고 있는 지각성이 있었어? 없어. 단 흡수.
그냥 폐로 흡수돼서 들어가서 애를 죽여버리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불성은 어디에 있냐? 인간과 동물에게는 불성, 이 허경영을 바라보는 성품이 있어 없어요? 내재되어 있단 말이야. 근본적으로 신에 대한 지각을 하는 성품이 들어있어, 인간에게는. 알겠죠? 그러나 이런 물질들은 지각성이 있어 없어? 존재하지 않아. 하는데 이 학생이 이 뇌가 지각성을 가지고 있는 거야. 뇌가. 근데 저 뇌를 그냥 물질을 보면 돼, 안 돼? 뇌를 분해하면 지수화풍이야. 근데 왜 저기서 지각성이 나오냐 이 말이야. 저기에 영혼이 있다 소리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 왜 그림을 잘 그리냐면 전생이 있다 소리예요. 맞아, 맞아요. 그런데도 여러분은 이 세상 한 번뿐인 줄 알고 남한테 못된 짓 하는 걸 예사로 생각하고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어리석은 생각이야. 허경영을 불러서 반드시 여러분들은 백궁으로 가야지, 이런 세상에서 여기에 새끼줄에 매여가지고 여기서 고통스럽게 계속 지구에 머물러 있겠다, 그런 생각 버리세요. 알겠죠? 네. 지각성. 이분이 그게 전생에 상류사의 여자예요. 상류사의 여자인데 이 세상에 왔는데 지금 고등학생이 돼 있잖아. 그죠? 그리고 지금 현재 지능이 발달돼 있어요. 이 뇌가 일반 사람보다 발달돼 있는 애. 왜? 친구를 새겨도 이 사람은 친구를 새겨도 자기보다 서너 살 위의 사람이 맞아. 맞아, 맞아. 알겠죠? 근데 멍청한 사람은 자기보다 나이 어린 사람을 좋아해. 그래서, 에? 근데 여기는 서울대학생들하고 만나면 연애가 돼. 근데 여기는 나중에 지방대에서 만나면 연애가 잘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가 좀 있는 애들하고 대화가 되는 거지. 아니, 내 그림 그려놓은 거 보고 내가 깜짝 놀랐어. 여러분, 이 그림 참 잘 그렸어. 왜? 전생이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이 사람 상당히 괜찮게 생기지 않았어? 그래서 결론은 뭐지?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공부에만 집중하는 법.
아, 그 방법. 그 분이, 그거는 이제 이미 그렇게 정했잖아. 이미 그 학교를 정해버렸잖아. 이미 친구들은 고착화돼 버린 거야. 알겠죠? 그 섹터가 고정돼 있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걔들은 어떤 면에서는 여기를 잘 만난 거야. 내 말 알아요? 그 멍청한 애들 속에 요런 애가 하나가 있음으로써 여기는 기여해 주는 거야. 자기 희생이지. 그래, 안 그래?
지금 조금 전에 나한테 말한 것은 좀 나은 사람들한테서 받으려고 하는 생각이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서로 주고받고 커뮤니케이션이 되려고 한 거지. 그래, 안 그래? 근데 잘 안 되긴 하지만은 서울대에 나온 사람이 교사가 돼가지고 초등학생을 가르치는 격이 돼버린 거지. 맞아, 맞아. 그럼 서울대에서 나온 그 교사가 초등학생들한테 무슨 대화가 되겠어? 그래, 안 그래? 그래도 보람을 가지고 걔들에게 휴머니스트로서 가르쳐줘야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애들이 질이 떨어지더라도 오히려 여기가 유관순이 같이 횃불을 들고 나서서 걔들의 수준을 올려줘야 돼. 그런 책임이 있어 없어요? 그지? 그래서 언제나 나한테다가 기준을 주면은 무슨 사람이야? 나를 기준을 점을 잡으면 무슨 사람이 돼? 나뿐인 사람이야. 그래서 그걸 나쁜 사람이라고 그래. 알겠지? 자기 자신의 출세의 기준점을 주면은 나쁜 사람이야. 왜? 나뿐이니까. 파인 아산인 파고 반대야. 나뿐인 사람은 맞아 맞아. 그걸 줄여서 우리가 나쁜 사람이라고 그래. 맞아 맞아. 근데 그것을 다른 사람들의 행복의 기준을 둘 때 맞아 맞아. 좋은 사람 맞아 맞아. 좋은 사람이지? 그러니까 우리 학생은 지금부터 그걸 공부해야 돼. 응? 야, 내가 저 덜 떨어지는 애들한테 뭘 줄 것인가? 알아서 몰라서요? 저 어려운 학생들한테 머리가 안 좋은 애들을 어떻게 하면 얘들 수준을 좀 높여줄까? 그런 걸 연구해요. 알겠죠? 예? 예. 그래서 그 학교 안에 하버드생이 하나가 있으면 하버드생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우리나라에 농사밖에 모르던 우리나라에 도산 안창호 같은 사람이 하나 나와가지고 그래, 안 그래? 국민의식을 깨서 안 깨서 올려놓은 거야. 맞아, 맞아요. 흥사단을 만들어가지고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을 높여서 안 높여서 그래가지고 청년들이 결사가 돼가지고 우리 민족이 개화하는데 어마어마한 도움을 준 거야. 그래? 근데 그 안창호가 아니 뭐 이런 국민들이 있어. 어? 나는 여기 못 살았네. 나는 이민 가야 되겠어. 미국 가버리면 되나? 안 되죠. 그죠? 여기가 지금 그 짝이야. 그래서 노래가 있어요. 오데니보이 뭐야? 오데니보이 노래 있어 없어요? 저 목장에는 여름철이 오고. 그 다음 말이 생략됐죠? 뭐가 생략됐다고? 생략된 말이 뭐예요? 저 목장에는 여름철이 오고 산골짜기마다 눈이 내려도 이렇게 돼 있어 가사가. 그럴 때 여름철이 왔는데 왜 눈이 내리냐고 사람들이 그래. 근데 그 가사에는 뭐가 생략됐다고?
저 목장에는 여름철이 오고 내가 있는 이곳은 눈이 내려도 내가 있는 이곳이 생략된 거야. 맞아, 맞아. 근데 유명한 가수가 텔레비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데 저 목장엔 여름철이 가고 이렇게 부르는 거야. 산골짜기마다 눈이 내려도 이러는 거야. 말이 되죠, 되기는. 그죠? 근데 그 대사가 틀린 거야. 저 목장에는 여름철이 오고 내가 있는 이 목장에는 산골짜기마다 눈이 내려도 나 항상 이 눈 내리는 이 가난한 한반도에 머물 거야. 이걸 애국지사가 불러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울었는지 몰라. 맞아, 맞아요. 이게 영국의 잉글랜드에서 북쪽에 뭐가 있죠? 응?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 노래야 이게. 스코틀랜드에는 겨울이야. 막 추운데 저 영국은 따뜻해. 그래도 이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독립을 위해서 산속에 숨어가지고 독립운동 해산해서 그 독립운동할 때 부르던 노래야. 저 목장에는 여름철이 오고 우리가 있는 이 스코틀랜드는 싸늘하고 눈보라치는 이런 곳일지라도 나 항상 이 고향을 버리지 않고 우리는 변제를 하지 않고 스코틀랜드 독립을 위해서 나는 목숨을 버리겠다. 이거를 노래를 부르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려면은 우리 학생은 생각을 바꿔야 돼. 응? 나쁜 사람으로 가면 되나 안 되나? 안 돼. 알았지? <laughs> 그래요? 이제 공부할 때 나를 버려. 전체 학생들의 의식을 올린다고 생각하면 학생이 발전이 돼. 알았지? 그래야 레벨을 맞춰. 알겠어요? 아니, 우리가 저 학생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요. 또 하나는 이 자리에 저런 고등학생이 왔다는 저 자체가 저 고등학생은 대단한 학생이야. 박수! 여러분들은 어디 갔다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왔냐 이 말이야. 에? 저 10대 나이에 하늘궁을 왔다는 거 여러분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요. 여러분이 자식들 데리고 오려고 해도 안 되는 거야. 근데 될 사람은 저렇게 자발적으로 온다니까. 될 잎은 저렇게 달라요. 그러니까 자기 학교에서 얻지 못하는 걸 유튜브를 통해서 배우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내 선지식을 저 친구는 학교에서 얻지 못하는 걸 내 걸로 보충하고 있어 없어? 훌륭한 학생이야. 박수!